격님 방송 보면서 배운다고요? 아 진짜? 안 걸려 이 자식아. <laughs> 뭐가? 늑돌이 변신할 거야? 갈가버려 이 자식아. 그렇지? <laughs> 이거지. 어 무빙? 뭐 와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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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. 들어와 들어와. 어 쉴드 꿀제. 나 쉴드 있어요. 그렇지. 어 나 쉴드 있어요. 그렇지. 어
나 쉴드 있어요. 그렇지.
아 일단 탱커 유저가 없는데. 와 삼 픽은 완전 마법사만 사천백 판 했어요. 아니 이 사람들은 다 요즘에 호그와트가 졸업 시즌인가? 요즘에 호그와트 유저들이 왜 이렇게 많아? 야 이 사람 봐봐요. 일 픽의 여유를 느낄 줄 아는 거야. 미아 있다가 파샤 있다가 미아 있다가 파샤 있다가. 이게 일 픽의 여유거든요. 게임 여유롭게 할 줄 아네. 원래 저렇게 하는 거거든요. 갈가버려야지. 아까 방금 전판 봤죠? 일단 고래한테 접근하면 안 돼요. 아무리 로저가 예, 양양펀치 오지게 갈겨도 아니 고래 체력이 안 달아. 야 이거 뭐야? 오 아니 이거 키미 아니야? 야 아니 키미 근육질 버전인데 이거 뭐야? 누가 봐도 키미잖아 이건. 아 놀래라. 쪼쪼 세이버 찐 아니죠? 자 여러분 세이버 찐 아니죠? 아이지가 저 사람 아이디 치려다가 잘못 친 거죠? 아, 맞잖아요 여러분. 제이오케이아이가 대리라는 뜻이에요. 아 그래요? 아 그러면은 대리 fast? 조이 fast? 조키? 뭔 말이야 저게? 조카이? Fast? 닷 컴? 아 대리 빠르게 해주겠다 뭐 그런 거예요? 야 이거 진짜 킴인데? 제이오케이아이 쓴 사람들은 거의 천 점 넘어요. 아 진짜요? 음. 여러분 모바일레전드 혼자 하는 게임입니까? 에 만났죠? 보여줘야지. 야 이 자식아. 그렇지. 원딜 kiting. 왜 내가 더 아프냐? 안 걸려. 그렇지. 체력 차는 거 봐. 음. 경험치 경험치 하나 못 먹었고요. 일단 살짝 말렸어요. 근데 세이버 탱이에요. 저 뺏어야겠다. 뭐야? 사냥이야? 와 장군님 사냥 들었네? 저는 뭐야? 아니 아틀라스인데 어떻게 사냥 들 생각을 했지? 여유인가? 저는 우리 무시하는 거 아니야? 사냥은 좀 아닌 것 같은데. 자 이거는 일단은 일단은 우리 팀 좀 올 때까지 만약에 오면은 thank you한데 만약 안 오면은 원딜 상태로 계속 있고, 만약 온다! 그러면 늑돌이로, 그때는 늑돌이로 좀 호응을 하고 지금은 계속 인간 상태로 멀리서 도망가 있을게요. 지금 워낙 찌질이라서 어디 나갈 수가 없네. 나이스. 그렇지 그렇지. 제발 지금 나이스. 뭐야? 순이 겁나 잘하는데? 아니 순이 대리 아니야? <laughs> 순이 대리네. 나이스. 뭐야? 아니 나 괜히 쫄았네.
아니 이게 사람이 그런 게 있어요. 프로래. 그렇지. 왜 네가 프로야? 순위 프로지. 아니 은근슬쩍 지분 넣으려 그러네. 순위 트리플 킬 했는데. 이거 혹시 내가 먹으면은 저쪽은 코 박아야 되는 거 아니야? 내가 먹나 혹시? 내가 이렇게 평화롭게 먹어도 돼? <laughs> 내가 먹어도 돼? 나이스! 뭐야? 아, 얘네 너무 착한데? 나 이거 줬어. 경님 방송 보면서 배운다고요? 아 진짜? 안 걸려 이 자식아. <laughs> 뭐가? 늑돌이 변신할 거야? 갈가버려 이 자식아. 그렇지? <laughs> 이거지. 어 무빙? 뭐 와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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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. 들어와 들어와. 어 쉴드 꿀제. 나 쉴드 있어요. 그렇지. 어. 아 이게 신나면 안돼 또. 아 아우 정신 차려라 폭격아. 아 뭐하냐. 아 나사가 풀렸나봐 요즘 진짜. 아니 이게 이래서 문제야 제가. 아 이게 방송을 쉬면 안 돼요 혹시. 아 폼 오지게 떨어졌네 또. 로저 이 스킬이 그거예요. 공속 빨라지는 거. 아우 쉴드 제발. 야 제발 무빙 무빙. <laughs> 이거지. 아야 집 갈 거야 집 갈 거야. 오지마 오지마. 적당히 해라. 어 죽을 것 같은데 저거? 일로 와봐. 어 씨야다. 어시아님아 어시아님아 nice. <laughs> Moving. 그렇지. 어디 갔어? 어디 갔어 나? 야 여기 얘도 얘도 얘도. 야 얘도 나 때렸어. 얘도 나 때렸어. 제발 여기 와줘. 아 도와준 김에 좀 화끈하게 도와주지. 아 나 많이 맞았단 말이야. 자 이번엔 또 세례가 있어가지고. 이게 뭐야? 아 나 근데 체력이 없는데? 오히려 나한테 다이브 오나? 뭐야? 아 저런 걸 도와줬어야 했는데. 어? 아우 이 자식아. 어 가면 안돼. 복귀가 제발. 무빙. 그렇지. 다다다다 안 맞지롱. <laughs> 농락해버려. 야, 미친놈 왔다 쟤. 또 달려들라고 저거. 어? 세이브 왔거든요 지금? 안 가야지 뭐. 오늘도 아침은 라이브로요. 아이 너무 고맙습니다. 자 제가 좀 모닝콜 같은 놈이에요. 아 너무 고마워요. 아 이거 괜히 근데 가방 메고 있으니까 느려진 것 같아. 아니 원래 좀 잽싸야 되거든요. 나 늑대인데 지금 강아지야. 이속이 왜 이렇게 느리냐? 킬을 한번 또 훔쳐 먹어야 되는데 이게. 아 그 화끈함이 안 나오네. 원래 지금쯤이면은 우르르르 하면서 킬 다 쓰고 다녀야 되거든요? 아 근데 우르르르 할 수가 없네 세이버 때문에. 일단 끝때가 뜰 때까지 존버 좀 할게요. 그리고 일단은 세이버는 전혀 대리 같아 보이진 않고 그거 같아요. 사령 뭐야 신화 유저가 사령 유저 대리해주는 느낌, 뭐 그런 느낌인데. 만약에 대리라면은 에, 내가 잘한 걸 수도 있어, 있고 혹시나. 자 지부 던지러 왔다 이 자식아. 뭐 늑돌이 변신할 거야. 내 거야 다 내 거야. 일로와 일로와. 다음 다음. 야 이 자식아. <laughs> 이거지. 다음. 어, 자 거만해줘도 되잖아요, 이 정도면은. 킬 오지게 훔쳐 먹었으니까. 아, 이거 인간으로 변신하면 안 돼. 이거 진짜 군장이야. 너무 느려져. 아, top에서 여기까지 왔네. 아니 거의 천리행군한 느낌이야 지금. 뭐야 이거. 오, 세레 있지롱. <laughs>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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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내 거야. 그렇지. 그때 떴어, 그때 떴어, 그때 떴어. 원딜. 야, 느려져. 일단 느려져, 일단 느려져. 맞았다, 맞았다. 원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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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딜. 아우, 늑돌이다 이 자식아. 그렇지. 다 쓸어버려. 아니 얘 겁나 센데 진짜? 아, 완전 개사기네 이거. 뉴비 왜 나와? 내가 센 거잖아. 뭔 소리 하는 거야. 양육강식이야. 빨리 궁 써줘, 궁 써줘, 궁 써줘. 아, 나 늑돌이. 아, 이게 늑돌이가 아니라 인간인 상태에서 가야 되는데. 가자. 어, 뭐야 저거. 에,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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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자자자자 자자. 아, 이게 그리고 영역 내에 딸피가 있으면은 이속이 겁나 빨라져요. 그 챔피언한테 접근할 때. 오, 별론데. 그걸 딜이라고. 그렇지. 아, 괜히 왔네. 탁 가야겠다. mana가 너무 딸린데? 끝없는 대결보다 절망의 칼날 가는 게. 아, 진짜요? 아, 근데 저는 고수의 템트리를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사람이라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아, 또 행군 좀 할게요 이거. 아, 너무 답답하다 진짜 이거. 아, 이거 봐봐. 아니 늑돌이 상태에서 또 손톱이 너무 커. 자, 일단 범위 내에 킬 따랄 게 있나 좀 보고 갑니다. 아오 아오, 이 자식아. 몰라 몰라. 어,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. 근육을 봐. 쉴드로 버티잖아 내가. 오. 아, 저거 내일 뗄 뜨면 이길 것 같은데. 아, 아, 저 세이버 체력 없는 거 봐봐. 아, 미치겠네 진짜. 이게 이기려고 해야 되는데, 아, 자꾸 킬 따라 생각만 하니까 너무 너무 잡생각이 너무 많이 드네. 궁으로 데리고 와줘. 아까 보여줬잖아. 무조건 한타가 끝났을 때, 그냥, 그냥 한타 끝났을 때 킬 따란다는 생각으로. 어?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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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제발 제발 제발. 나 세레 있어, 세레 있어, 나 세레 있어, 나 세레 있어. 데리고 와주나? 혹시? 나이스. 아, 뭐야. 아, 얘도 섀도우 복싱 하네. 오, 내 거야. 어, 뭐야 이거. 아, 젠장 젠장 젠장. 무빙. 아우, 쉴드 있어요 임마. 그렇지. 아, 죽을 뻔했네. 아, 아, 예, 예, 킬파티다 또. 아, 제발 제발. 아, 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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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갈게요, 안 갈게요. 제발 궁 쓰지 말아요. 제발 궁 쓰지 마세요. 제발 제발. 오, 아오. 아, 일단 느려지세요. 그렇지. 야, 제발. 무, 아오, 또 한다, 또 한다. 아오, 제발. 아, 안돼. 아, 얘는 어디서 나타난 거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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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이거 파샤랑 같이 다녀야 되는데. 파샤가 딜량 제조기거든요, 진짜. 아, 이게 아까랑 뭐야, 오 분 전 개폭격과 지금 구 분의 개폭격의 차이는 거만함의 차이예요. 근데 지금 너무 거만해져가지고 봐봐요 지금. 아까 전에는 좀 겸손하게 킬딸했잖아요. 다시 겸손해질게요. 나는 찌질이다 계속 외쳐야지. 신발이요? 아니요, 공속신이에요. 자, 집착하자 상훈아. 적이 체력이 만피면 너는 잡을 수가 없어. 넌 왜? 찌질이니까. 아, 나 개찌질이야. 근데 저런 거는 가도 돼. 제발 좀만 좀만 고리야, 좀만 더 버텨봐. 아오, 잘못 걸려서 뭐 임마 일 대일 떠 일 대일 떠 이 자식아. 니가 싸움 그렇게 잘해? 그렇지. <laughs> 다음 다음 이 자식아 뭐야 이거. 그렇지. 다음 다음 그렇지. Quadra kill. 아 뭐야, quadra 어딨어? Quadra 갖고 와. Quadra 갖고 와. 그렇지. 에 여러분 로저 할 때는요 겸손해야 돼요. 내가 체력을 깎아놓는 게 아니라 무조건 킬 따라한다는 생각으로. 야, 그거 순 줘야지. 뭐해? 야, 그거 먹으면 삐진다고. 우리 다 이기고 있는데. 오, 한입충. <laughs> 아, 미안하다. 아, 한 입만 먹으려고 그랬는데 워낙 센 걸 어떡해. 아, 이 가시를 봐봐. 울버린이야. 로저 베일 로저 아니요? 앨리스는 연습하다가 포기했어요. 그 마나 관리가 안 돼가지고. 그리고 자스크는 할 기회가 없어가지고. 아, 빠른데 좀 픽이 안 잡히더라고요. 솔직히 연습을 뭐야 연습을 랭게임에서 어 얘가 왜 채팅 채팅 견제당했다. 야, 우리 방 채팅 채팅창에 적팀 뿌락치가 있다. 범인 찾아야 되는데 너무 얻어 터졌는데? 아니 똑같은데? 아니 저쪽 장군님 템 나랑 똑같은데? 절칼 가고 푸른 강공 가고. 나도 아까 저렇게 갔었는데. 영주 먹읍시다. 황금 오더 갑니다. 자, 그리고 인간에서 늑대로 변신할 때 그 인간 이 스킬이 이속 빨라지는 거거든요? 그거 하면은 늑대 상태에서도 좀, 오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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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력 없는 사람 체력 없는 사람 체력 없는 사람 손들어 이 자식아. 손들라고 손들라고 다 내 거야. 어 빨리 손들어 손들어. 야, 닿나요? 닿나요? 그렇지. 원딜. <laughs> 아주 그냥 빵빵 터지는 거야. 뭐야 이거? 어, 늑돌이다 이 자식아. 뭐야, 누가 잡았어? 와, 아트리 잡아버렸는데 뭐야 저거. 아야야, 나 세례 있어 세례 있어 세례 있어. 원딜. <laughs> 자, kiting 갑니다. 와봐 와봐. 나 세례 있어 이 자식아. 그렇지. 와봐, 나 세례라고. 기습으로 들어가? 일단 한 대? 팍! 팍! 그렇지. 두 대? 그렇지. 와, 딜 봐봐. 아, 나 늑대 변신 안 할래. 이게 더 세네. 오, 야. 야, 또 왔다. 궁 쓰겠죠 이제? 자, 이거 쓰면은 이제 궁 써요 무조건. 궁 이걸로 피하면 되니까. <laughs> 됐다, 내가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. 오, 세이버까지 있어. 그리고 세이버는 기본적으로 무조건 파샤한테 궁 쓸 거란 말이에요. 그럼 저한테 죽는 거예요. 음. 어, 왔다 왔다. 이것도 왔다. 자, 대기. 내가 고래 고래 궁 뺐단 말이야. 영주 먹혔는데? 간다! 체력 없는 사람 손! 아씨. 오, 여기 손 들었네. 미안하다, 미안하다. 나 못 봤어. 아, 제발, 제발, 제발. 나이스. 다음. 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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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 다음이야, 다음이야. 일단 다음이야, 일단 다음이야. 자, 다, 다. 아오! 그렇지. 갉아버려. <laughs> 평타만 치고 있을 거야. 어, 딜 뭐야, 쟤. 오, 쉴드 꿀잼. 느려, 저 이 자식아. 그렇지. 와, 아니, 고래 평타가 왜 이렇게 세? 야, 오락, 아니, 고래 텄나봐요, 지금. 여왕의 날개에다 오라클을 가버렸네. 땀냄새 오지게 나게 갔네. 나이스. 영주 잡아, 그냥. 영주한테는 안 통하네, 이게. 이거 되나, 순삭 돼? 안 되잖아. 아, 안 돼, 안 돼. 데리고 와? 뭐야, 아니 너무 멀리 데리고 간 거 아니야? 저걸 어떻게 잡아? 잡는구나. <laughs> 뭐야? 아니 쟤네 나오자마자 사라져. 아이, 어서와 여러분, 반갑습니다. 딜량 십칠 퍼센트요. <laughs> 그냥 전형적인 킬딸만 했다는 거죠.